네, 반갑습니다. 25년 1회차 프로토 승부식 오늘 캥거루 2개 있고 EPL 하나 있죠. 그래서 EPL은 조금 이따 한번 보고 오늘 캥거루 호주리그 2개 보겠습니다. 25년 이제 1월 1일이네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25년 1월 1일부터 또 수익 한번 낼 수 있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오클 대 멜버빅토 배변하죠. 그쵸? 저희 두 경기 있는데 이거 딱 보면 이거 플랜이잖아요. 그쵸? 이거 오늘 1시하고 4시에 했는데 이제 배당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거 플랜이네. 그쵸? 그러면 이거 이렇게 놓고 봤을 때 같이 받았죠 지금. 자, 이거 2.2 이거 호주리그예요. 작년에는 핸슨 해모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올해 이렇게 나왔어요. 핸슨 2번, 무 1번. 이건 22년하고 23년도에는 이렇게 나왔고, 예, 전체적으로 보면 2대 3이긴 해요. 지금 이제 비어있는 게 지금 여기가 비어있어요. 햄무, 패. 왜 이제 이거 놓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봤을 때 이건 이렇게 나올 거, 이거는 이거예요. 이거 보험치고. 제가 봤을 때 요게 요거 아니면 이 방향으로 나올 것 같고, 이게 여기 아니면 여기로 흘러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딱 보면 알잖아요. 이제 많이 보신 분들은 이렇게 빠지는 거죠. 이렇게 빠지든지. 이게 무조건 프렌이에요. 이거는 위에 보시면 거의 똑같이 해놨어요, 얘네들. 근데 이게 이거하고 이거면 이건 아니에요. 근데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면 프렌이에요. 아니면 니네 둘 다 일로 갈 거냐? 그럴 수 있죠. 여긴 배변했으니까. 그럼 니네가 여기로 가고 일로 빠질 거냐? 니네가 일로 갈 거냐? 이걸 놓고 봤을 때 하면 리그별로 보자고요. 지금 오클이 이래요. 그 홈에서 지금 누가 잘하나? 일단 저희는 보죠. 둘 다 홈에선 잘해요. 오클하고 멜버가. 원정으로 봤을 때는 멜버도 떨어져요. 그리고 아직 얘네 둘 맞대결은 없어요. 최근 오클 경기가 이렇고 이게 멜버의 최근 경기예요. 그 다음에 오클의 이제 선수 정보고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거 저에는 경기하고 평균 시간이죠. 이건 또 나이대가 나와요. 연봉하고 이렇게. 호주 리그를 저희도 잘 모르니 누가 누군지 잘 모르지만 이렇게 따지면 멜버도 한 명이 퇴장이에요. 그래서 지금 공격수 중에는 제일 높은 연봉을 갖고 있는 애가 퇴장이에요. 이거를 보면 이렇게 치우고, 예. 그래서 제가 나오면 이걸 한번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오늘 안전하게 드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가시면 되고, 요게 원래 배변 바뀌기 전에 배당 한번 보실래요? 제가 아침에 좀 봤는데 2.22잖아요.
저희가 캥거루 모아놓은 겁니다. 예. 자, 작년에 햄무만 빼고 다 나왔어요. 근데 올해는 지금 1대1이에요. 그래서 헨색이 나올 거냐, 패가 나올 거냐 라고 봤을 때 지금까지 나오는 3년, 이제 25년이 올해부터 시작이 되죠. 이 3년간에 무역배가 더 많이 나온 배당이에요. 그래서 지금 얘네들 이거 갖다 놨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나올 거냐, 이게 나올 거냐를 놓고 봤을 때 만약에 준다고 하면, 아니 다시 햇물을 줄 거냐, 물을 줄 거냐 라고 봤을 때 저는 정배로 보고 있거든요. 지금 이거 무는 없다 생각하고 패가 없다고 생각하고 지금 정배로 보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 판단하는 걸 지금 hen승 아니면 햇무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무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건 없어. 정배가 맞아요. 제가 그렇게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오늘 그 기록식으로 접근할 수 있게 hen승을 해라. 저는 이렇게 두 개 생각하고 있고, 내가 또 못하는 팀은 아니니까 그 일로 가다가 얘네들이 골을 좀 넣어서 그래서 최하 햇무라도 맨딩해라. 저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거 두 개 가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저 이거 hen승을 봤어요. 그럼 아까 2.02였잖아요. 자, 이거 배변 없는 거. 그럼 제가 이거 hen승 아니면 햇무를 봤어요. 요거. 그럼 이제 이걸 놓고 뭐가 나올 거냐라고 봤을 때 또 hen승이 나온다. 아, 이거 죄송해요. 이걸 놓고 봤을 때 hen승이 나온다. 아니면 무나 패가 나온다. 얘네들도 한번 보죠. 저 이거 배팅 하려고 이렇게 체크해놨거든요. 근데 오히려 오클이 더 좋은데요.
지금 메가서가 이렇게 또이또이 합니다. 이건 근처에 보는 거 한번 볼까요? 홈은 누가 잘하나? 웨스원더 훨씬 잘하죠. 오늘 웨스원더에서 하니까 원정은 메가서가 조금 낫네요. 실점이 덜하니까. 둘이 맞대결은 웨스원더 홈 기준에서 이렇습니다. 그 다음 최근 웨스원더가 4승 3무 3패네요. 이기고 이기고 비기고. 그 홈에서는 그래도 잘하는 편이에요. 그쵸? 메가서는 네, 비슷비슷합니다. 똑같죠? 비슷비슷해요. 근데 원정 가서 보면 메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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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가서 요거 하나 지고 홈에서 지고, 얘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죠. 얘 지금 웨스원더예요. 연봉으로 보자고요. 지금 수비 중에는 요것들이 제일 높죠. 부상, 발목, 경고 누적, 지워봐요 한번 이렇게. 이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정태호 한국 선수인데, 한국 선수가 있네요. 여기 지우고, 여기 지우고, 여기 지우면 한번 보시고, 미드필드 요거 하나 지우고, 그거 아직 잘하는 애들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잘하는 애들이 여기 있으니까 이거 크게 상관없고, 공격수도 부상자가 없어요. 메가서 네. 이건 부상, 부상, 1억. <laughs> 7천만 원인가요? 메가사도 그렇게 타격은 없어요. 자, 이제 이걸 놓고 봤을 때 저는 요거 두 개 보고, 그죠? 저 이거 무조건 프렌인데 이게 나올 거냐? 저는 오늘 이렇게 볼게요. 오크라고 멜번은 요거 두 개 보고, S 언더고 메가스는 저녁 빼볼게요. 네, 요거 하나 보험 치고 저 이렇게 볼게요. 요거 두 개, 저는 이렇게 볼게요. S는 없다 생각하고 이렇게 나오는데 뭐라도 매딩 되라. 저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오늘 호주리그 이렇게 보고 OSL, EPL, 아스날 경기 확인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